이천이십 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잘 마무리하고 계시는지요? 오늘은 이천이십 년도를 돌아보는 시간, 이천이십 년 십 대 뉴스입니다. 어, 참고로 백 퍼센트 씨프렌즈 주관적인 뉴스이니까 편하게 영상 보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럼 첫 번째 뉴스입니다. 일월 이십일 첫 확진자 발생. 국민 삶을 통째로 바꾼 코로나십구의 습격입니다. 춘천은 첫 확진자가 이월 이십이일에 발생해서 십이월 십이일 기준 누적 확진자 백이십팔 명으로 늘어났는데요. 어서 빨리 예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있길 기원합니다. 두 번째 뉴스는 K컬처의 힘, 봉준호 그리고 비티에스입니다. 봉준호 감독의 영화 기생충이 아카데미 사관왕과 씨프렌즈도 정말 좋아하는 비티에스 방탄소년단의 빌보드 일 위를 한 이천이십 년도는 K-팝의 새 역사를 쓴 해이기도 했습니다. 세 번째는 사 일오 총선에서 백팔십 석 거대 여당의 탄생인데요. 그만큼 촛불혁명이 이룬 선거이기도 했고 백팔십 석 공룡 여당이 탄생되었습니다. 네 번째는 텔레그램, 엔번방, 박사방 사건. 미성년자를 포함한 일반 여성들을 상대로 한 성착취 영상이 해외 모바일 메신저인 텔레그램을 통해 대대적으로 공유, 판매된 디지털 성범죄 사건을 말하는데요. 다시는 이런 일들이 반복되지 않기를 바랍니다. 다섯 번째는 손흥민 푸스카상. 춘천의 자랑 손흥민 소니님이 한국인 최초로 더 베스트 피파 풋볼 어워드 이공이공 시상식에서 지난 시즌 번리를 상대로 터트린 칠십 미터 원더골로 피파 푸스카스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. 정말 축하드립니다. 앞으로도 많은 골 부탁드립니다. 여섯 번째는 긴급재난지원금. 춘천에서도 소상공인 사업주와 가구원수별 차등 지원도 받았던 긴급재난지원금이 여섯 번째 뉴스입니다. 일곱 번째는 역대급 장맛비. 오십사 일 동안 비가 오는 바람에 무려 일조 원의 피해를 본 이번 장마는 저희 춘천에도 많은 피해가 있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의암댐 선박 세 척이 전복되는 사고가 있었습니다. 다시는 가슴 아픈 일이 발생 안 되길 기도합니다. 여덟 번째는 이건희 회장의 별세. 삼성의 별 이건희 회장이 칠십팔 세 일기로 별세를 했습니다. 다시 한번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
아홉 번째는 춘천시 도시브랜드 디자인. 세계 삼 대 디자인 경연대회에서 Red Dot Award Distinction 분야상과 독일 디자인 Award Special Mention 분야상을 받았는데요. 춘천시 로고 정말 예뻤는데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뭐 자세한 내용은 씨프렌즈 컨텐츠에 있으니까 확인하시면 됩니다. 열 번째 마지막 뉴스는 씨프렌즈 유튜브가 사월 이십칠일 첫 번째 컨텐츠를 업로드해서 현재까지 백삼십여 개의 컨텐츠를 만들었는데 매주 춘천 시정 소식, 춘천 맛집, 춘천 카페, 춘천 관광 총 네 개의 컨텐츠로 많은 사랑을 받았나? 앞으로도 춘천의 모든 것을 홍보하기 위해 계속 달리고 또 달리겠습니다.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. 내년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흰색의 소를 의미하는 소띠의 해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은 코로나도 종식되고 힘들었던 기억이 싹 잊혀지도록 활기찬 한 해가 됐으면 좋겠네요. 이상 춘천의 모든 것을 홍보하는 씨프렌즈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